민 선수 정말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어지는 세 번째 경기입니다. 슈퍼 밴텀급 팔 강전 경기. 아, 안지훈 선수와 이도진 선수의 경기입니다.
세 번째 경기에서 배틀로얄 양 선수가 출전하겠습니다.
자, 데뷔전에서 패배를 당했었던 안지훈 선수였고요. 이도진 선수는 오전 사 승 일 무를 기록하고 있는 무패 파이터예요.
그렇죠. 지금 그 나오는 이도진 선수, 경량급의 이 선수도 유망주인데요.
네.
이 선수도 지금 이천 년생이에요.
네.
고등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이고 일주일 후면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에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프라임 복싱 클럽 소속의 이도진 선수가 링으로 입장합니다.
어, 이 선수 역시도 나이가 있기 때문에 계속 신장이 자라고 있는데 슈퍼밴텀급의 한계 체중이 오십오 점 삼사 킬로그램이거든요.
네. 네.
하지만 신장이 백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
네.
굉장한 장신 복서예요.
그렇습니다. 어제 계체량에서는 오십오 점 이공 킬로그램을 기록했던 이도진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일산 중산체육관 소속의 안지훈 선수가 입장합니다.
안지훈 선수는 현재 대학생이고요.
네.
생활체육대회에 나가서 두 차례 이 위를 차지한 적이 있, 있습니다.
네.
그 고등학생 때 이제 그 복싱을 좋아하게 돼서 좀 뒤늦게 시작을 했고요.
네.
그 바실 로마첸코, 또 신종훈 이런 굉장히 기술적으로 완성된 선수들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도진과 안지훈 두 선수가 모두 링으로 입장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세 번째 경기 슈퍼 밴텀급 팔 강전 일 경기 사전 시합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제 홍코너 선수 안지훈 선수가 먼저 소개가 될 텐데요.
먼저 일산 중산체육관 소속 나이 이십삼 세, 신장 백육십구 센티미터, 체중 오십사 점 칠 킬로그램, 일 전 일 패, 중산 필성 파이터 안지훈!
일산 중산체육관 소속의 안지훈 선수입니다.
그 안지훈 선수의 일 패가 그 첫 경기에 출전했던 장민 선수에게 일 회
이에 맞서는 청코너 프라임 복싱클럽 소속
네,
케이오 한 적, 한 적이 있습니다.
나이 십팔 세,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체중 오십오 점 이 킬로그램, 오전 사 승 일 우승후 우승후보 인크레더블 보이 파이터 이도진!
그렇습니다. 인크레더블 보이 이도진 선수입니다.
자, 별명을 기가 막히게 졌네요.
네,
경기력도 인크레더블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이천 년생 열여덟 살 고등학교 이 학년 학생 이도진 선수고요. 안지훈 선수는 스물세 살입니다.
참 고무적이에요. 그 장민 선수도 그렇고 그 이도진 선수도 그렇고 신장이 굉장히 뛰어나게 좋거든요.
네. 네.
이런 좋은 체격 조건을 가지고 또한 기량까지 갖춰진다면 미래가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선수의 신장 차이가 조금 나기는 하는데요. 과연 어느 정도 경기력을 보여줄지. 안지훈 선수는 백육십구 센티미터, 이도진 선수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일 라운드 시작했습니다. 자, 역시 시작부터 주먹을 교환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자, 신인들의 시합 정말 물불을 가리지 않습니다.
빠르게. 네. 라이트. 자, 계속 주먹을 뻗고 있어요. 이도진.
자, 안지훈 선수 굉장히 공격적인데요.
네.
이도진 선수가 순간 당황했습니다.
예. 일단 밀쳐내고 레프트, 레프트 바디, 원투.
피했습니다. 자, 라이트 빗나갔고요. 자, 다가갑니다. 안지훈. 레프트 길게. 정타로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라이트, 레프트.
자, 이도진 선수가 상당히 안정적인 자세를 가지고 있는데요.
네.
안지훈 선수의 지금 초반 파이팅에 당황한 기색이 역력합니다.
예. 라이트, 레프트 들어갑니다.
자, 안지훈 선수도 선제 공격을 좀 해야 돼요.
예. 라이트.
어, 라이트 좋았고요.
네. 일단 좌우로 펀치를 집어넣고 있는데요. 자, 안지훈 선수가 일단 계속해서 상대를 몰아붙이고 있는데 요리조리 잘 빠져나오고 있는 이도진입니다.
이도진 선수가 지금 그 초반에 그 어떤 그 흥분 상태에서 좀 벗어나서 어, 침착해졌는데요.
예. 레프트.
아, 역습이에요.
예. 라이트. 자, 원투 연속해서 집어넣으면서 거리를 벌렸어요. 원투.
자, 그렇죠. 이도진 선수는 먼 거리에서 이렇게 원투를 치는 것이 정상입니다.
네. 자, 가드를 한번 쳐냈고요. 원투 들어갑니다.
아, 자, 레프트 스트레이트 굉장히 좋았어요.
네. 자, 상대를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도진. 자, 거리를 벌립니다. 라이트, 라이트, 레프트 바디. 다시 한번 레프트 들어갑니다. 레프트.
자, 지금 안지훈 선수가 몰아붙였지만 손해를 더 봤거든요.
네.
이도진 선수가 잘 골라서 때리고 있습니다.
예. 자, 가드 위로 툭툭 던져보고 있는 이도진. 라이트 어퍼 닿지 않았습니다. 라이트.
자, 안지훈 선수도 초반의 기세에서는 조금 어, 무뎌졌어요.
예. 라이트. 자, 큰 펀치를 준비했었던 안지훈 선수인데요. 레프트 바디.
안지훈 선수가 기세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 계속적인 선제 공격이 필요해요.
네.
선제 공격을 안 하게 되면 지금 이도진 선수에게 수를 잃게 됩니다.
그렇군요. 레프트 바디 막힙니다. 레프트 찔러 넣습니다.
자, 이도진 선수 원투 굉장히 좋습니다.
네. 역시 긴 리치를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어, 버팅인데요.
네.
어, 버팅 주의해야 돼요.
네, 이렇게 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자, 초반 맹렬한 공격을 퍼부었던 안지훈 선수인데 어, 일 라운드 중반 이후부터는 약간 탐색전 양상으로 흘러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말미에는 이도진 선수가 또 좋은 공격을 많이 했거든요.
네.
자, 지금 이도진 선수의 코너가 나오고 있는데요. 그 지시를 하고 있는 사람은 프라임 복싱 클럽의 박철 관장입니다.
예.
프라임 복싱 클럽에도 굉장히 좋은 선수들이 많아요. 한국 슈퍼페더급 챔피언 김재호 선수도 소속이 돼 있고요.
네.
가장 많은 한국 랭킹 선수들이 지금 프라임 체육관에 소속이 돼 있습니다.
자, 안지훈 선수의 모습입니다.
자, 지금 일산 중산체육관 신성옥 관장인데요.
네.
안지훈 선수도 굉장한 의욕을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네. 운동을 제대로 해보고 싶어서 프로복서로 데뷔했다고 하는 안지훈 선수인데요.
자, 이게 말이 쉽지 행동으로 옮긴다는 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요. 네.
프로 선수로서 링 위에 선다는 것은 웬만한 자신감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예. 이제 이 라운드입니다. 원투. 길게 찔러놓고 있는 이도진. 원투! 자, 강력한 한 방이 들어갔는데요.
자, 안지훈 선수는 지금 노리고 있는데요.
네.
좀 무모하게 노리고 있어요. 어떤 그 공격을 통해서 이렇게 물을 흐르듯이 공격을 이어가야 되는데 굉장히 그 공격만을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러면 역습을 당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렇죠. Body shot. 자, 클린치 상황 일단 버텨냅니다. 라이트.
어떤 저렇게 거리를 띄지 않고 계속 들어가는 것은 신장이 십 센티미터나 작은 안지훈 선수로서는 효과적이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레프트.
자, 이도진 선수 굉장히 좋은 원투를 가지고 있는데 공격이 조금 단조로워요.
네. 라이트 피해내고 있는 이도진. 레프트, 라이트. 아, 오른손 들어갔어요. 다시 한번 라이트, 레프트.
어, 어.
다시 뻗어봅니다.
자, 안, 안지훈 선수 많이, 많이 맞았어요.
이도진 라이트. 네. 자, 순식간에 대여섯 개의 펀치를 허용했던 안지훈 선수입니다. 자, 오른손 길게 뻗어봅니다. 이도진. 자, 툭 건드려주고요. 피해냅니다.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바디.
자, 안지훈 선수도 참 준비를 많이 하고 신인 최강전에 출전을 했습니다.
예. 원투. 짧았습니다. 라이트 깊숙하게 찌릅니다. 라이트, 레프트. 자, 들어갑니다.
아!
다시 레프트.
자, 안지훈 선수 공격하다가 교차되는 지점에서 이도진 선수의 레프트 훅을 조심해야 돼요.
네. 예. 오늘 비슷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사실 가장 케이오가 많이 나오는 타이밍의 장면이거든요.
예.
잘 버텨내고는 있는 안지훈 선수인데요.
어, 지금 코에서 피를 많이 흘리고 있는데요.
예. 자, 이렇게 되면 호흡이 좀 불편하죠.
아, 많이 불편할 겁니다.
네. 라이트. 라이트.
경기 규칙은 사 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이 라운드가 종료돼서 삼 라운드 공이 울린 시점에서 뭐 우연한 부상으로 이제 경기가 중단되게 되면 어, 그때까지의 채점으로 승부를 가리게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하지만 이 라운드 이전에 어떤 그 우연한 그 버팅에 의해서 부상이 되게 되면 경기를 못하게 되면 부상 무승부로 경기가 끝나요.
네. 그렇군요.
그 가격이 유효타에 의한 것이라면 티케이오가 됩니다.
네. 레프트 라이트 다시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레프트 바디. 레프트 라이트 레프트 따라갑니다. 이도진, 이도진.
자,
자, 이렇게 이 라운드가 끝납니다.
아, 경기 한 십 초를 남겨두고 폭풍같이 몰아쳤었는데요.
네.
아, 안지훈 선수 충격을 많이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데미지가 상당히 누적되고 있는 안지훈 선수인데요.
아, 지금 코에서 피를 상당히 많이 흘리고 있는데요.
네. 자, 일단 어, 빠르게 지혈을 해보려고 합니다만은 사실은 좀 쉽지가 않죠.
아, 쉽지 않을 거예요.
네.
어, 마지막 십 초는 정말 폭풍처럼 몰아쳤어요.
네.
안지훈 선수가 정말 잘 버텨냈습니다.
아, 무수히 많은 펀치를 허용했던 안지훈 선수인데 사실 마지막 장면은 다운당하지 않은 것만 해도 참 대단한 겁니다.
그렇죠. 시간이 한 일, 이십 초만 더 있었더라도 뭐 referee stop이 들어갈 수도 있는 타이밍이었어요.
네. 예. 상당히 어려운 시간을 버텨냈던 안지훈 선수였고요. 어, 이도진 선수가 정말 이 라운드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 삼 라운드 경기가 시작됩니다. 자, 라이트 먼저 꽂아놓고 있는 안지훈 선수인데요.
아, 이도진 선수 공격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레프트 라이트. 지금 경기 플랜을 조금 바꿨습니다.
그렇죠. 이도진 선수가 이제 어, 우세를 점했다, 이렇게 승기를 잡았다고 생각을 한 모양이에요.
네. 라이트. 자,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레프트 바디.
승기를 잡았을 때는 과감히 공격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늦궈주게 되면은 나중에 반격을 당할 여지가 또 생기게 되거든요.
음, 그렇죠. 라이트. 레프트. 스쳤습니다. 다시 레프트 스트레이트.
자, 안지훈 선수 그래도 참 씩씩하게 돌진을 합니다.
네.
굉장히 많은 주먹을 허용했는데도 가드를 굳건히 올리고 들어가고 있어요.
자, 연속해서 들어갑니다. 레프트.
아, 보디 공격 좋았어요.
예. 레프트. 어, 제대로 들어갔어요.
어, 레프트 좋았고요.
라이트. 자, 버텨내고 있는 안지훈.
자, 충격이 상당할 것 같은데요.
네. 라이트. 닿지 않았습니다. 피해내고 있는 안지훈. 레프트, 라이트.
아, 안지훈 선수 수비를 생각해야 돼요.
네.
평상시엔 가드가 올라와 있지만 공격을 할 때는 가드가 뚝 떨어집니다.
그렇습니다.
그럴 때 지금 역습을 많이 당했거든요.
이도진 선수가 지금 굉장히 그 타이밍을 잘 노리고 있어요.
그렇죠. 이도진 선수 나이는 열여덟 살에 불과하지만 굉장히 노련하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지금은 전혀 무리하지 않거든요.
주먹을 쭉 뻗었습니다. 레프트.
자, 안지훈 선수도 참 잘 버티고 있고요.
예. 레프트 바디.
이도진 선수는 오전 사 승 일 무, 하지만 케이오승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래서 본인이 케이오승에 대한 욕심을 굉장히 갈구하고 있거든요.
레프트 길게 찔러 넣었습니다. 다시 한번 레프트. 레프트. 자, 뒤쪽으로 조금 물러서고 있는 안지훈. 라이트가 들어갔습니다.
자, 안지훈 선수가 뒷걸음질 치지 않는 것이 현재까지 저렇게 쓰러지지 않고 버티는 또 원동력이 됩니다.
네. 가드 위로 들어가고 있는 안지훈 선수의 펀치고요.
이도진 선수가 안지훈 선수를 좀 더 몰아붙여야 돼요.
네. 자, 계속해서 공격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레프트 길게.
자, 원투는 정말 매력적인 원투를 가지고 있어요.
네. 앞서 말씀하신 그 단조로운 공격 패턴은 조금 어, 보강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그렇죠. 아직 신인 선수이기 때문에 좀 더 성장을 해야 될 겁니다.
네. 레프트 바디에 들어갔습니다. 라이트 길게. 자, 마지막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이도진. 쫓아갑니다. 레프트 피해냈고요. 자, 이렇게 삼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아, 참 그 삼 라운드까지 이도진 선수가 고등학생이고 안지훈 선수가 대학생이거든요.
네. 네.
두 선수가 다섯 살 차이가 나는데 그 경기만 딱 보자면 신장이 훨씬 큰 이도진이 대학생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경기 운영을 말씀해 주신 대로 굉장히 노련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더욱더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신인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기량, 또 노련한 경기 운영 그런 모습을 보여주곤 있는데 좀 더 과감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 사 라운드만을 남겨놓고 있는 두 선수. 어, 안지훈 선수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어, 지금 쉽지 않은 상황. 상대의 리치도 워낙 길고 노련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그 틈을 뚫어내기가 참 힘드네요.
그렇지만 안지훈 선수 정말 대견하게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예.
어, 웬만한 선수 같았으면 그 정도 공격을 받고 경기를 포기할 만도 해요.
네.
어, 하지만 정말 놀라운 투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사 라운드입니다. 레프트 안면에 들어갑니다.
자, 이도진 선수 원투는 정말 좋아요.
네. 지금 대부분의 원투는 다 유효타로 연결되고 있어요.
그렇죠.
레프트 바디. 빠르게 주먹을 교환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왼손.
자, 안지훈 선수가 주먹을 휘둘러도 이도진 선수가 잘 맞지 않고 있습니다.
네.
그만큼 디펜스도 좋거든요. 이도진 선수의 얼굴은 지금 깨끗합니다.
예. 레프트 빗나갔습니다. 레프트 바디.
자, 거리를 조금 좁힐 필요가 있는 안지훈 선수인데요.
이도진 선수가 전혀 무리를 지금 안 하고 있는데요.
네.
조금 들어가도 참 좋을 텐데요.
거리를 재고 있습니다. 라이트. 레프트 들어갑니다.
아, 원투 좋아요.
네.
이도진 선수가 몰아붙이질 않기 때문에 안지훈 선수가 뒷걸음질 치지 않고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레프트. 자, 일단 밀어붙이고 있는데요.
자, 두 선수 신, 신인이기 때문에 지금 사 라운드 체력적으로도 좀 지친 구석이 있을 겁니다.
예. 라이트 어퍼. 가드에 막힙니다. 라이트. 자, 짧게 펀치를 냈고요. 자, 라이트 어퍼 빗나갑니다. 레프트. 자, 가드를 쳐내고 있는 이도진. 라이트 레프트. 다시 한번 라이트. 레프트 빗나갔습니다. 자, 상당히 좀 근접전을 펼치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그렇죠. 저렇게 근접으로 밀고 들어올 때는 이도진 선수가 유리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예. 라이트 서로 주먹이 빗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도진 선수에게 조금 아쉬워요. 경기는 지금 충분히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좀 더 과감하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되고요.
네. 자, 가드를 뚫어내지 못합니다. 안지훈.
안지훈 선수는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 이상 상대를 압박을 하지 못해요.
예. 라이트 바디.
자, 저렇게 붙어 있을 때는 이도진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예.
자, 지금은 슬립 다운이고요.
예. 자, 체력이 많이 빠져있는 안지훈 선수예요. 라이트, 레프트. 라이트 바디 가드에 막힙니다.
자, 복부 감각 좋아요.
네. 바디, 바디. 레프트, 라이트. 자, 마지막. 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이어집니다. 자, 떨쳐내면서 그대로 오늘 사 라운드 경기가 끝납니다.
자, 이도진 선수 좋은 기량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 안정적으로 상대에게 그 충분한 우세를 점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
하지만 안지훈 선수도 정말 그 선전했어요.
네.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을 굉장히 열세에 몰리면서도 굴하지 않고 계속 그 밀고 들어가면서 좀 투지를 보여줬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신성욱 관장이 어, 번쩍 안아주면서 좀 격려를 해줬던 거죠.
그렇죠. 복싱이 자기와의 싸움이기 때문에 일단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다고 생각되는 안지훈 선수를 안아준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이도진 선수는 오늘 시종일관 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나갔습니다.
그렇죠.
네.
어, 정말 안정적인 기량을 가지고 있어요. 매력적인 선수예요. 근데 조금 아쉽다면 그 좀 더 과감, 그 상대를 그 쓰러뜨리겠다는 어떤 그런 의지가 있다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 기량에 대한 아쉬움이 아니고 워낙 기량이 좋기 때문에 조금 더한 것을 바라게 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게다가 아직 열여덟 살에 불과한 나이니까 앞으로 성장하면서 또 기량 또한 더 발전하게 되겠죠.
자, 이번 경기는 삼 대 영 심판 전원일치 판정으로 집계가
맞습니다. 발전
네.
되었습니다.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자, 이번까지 양 선수의 채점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부심 신경하 사십 대 삼십육, 부심 권혁진 사십 대 삼십육, 부심 손경수 사십 대 삼십육.
자, 판정 결과를 볼까요? 사십 대 삼십육, 사십 대 삼십육,
이번 경기의 승자는 청코너 이도진!
사십 대 삼십육. 청코너 이도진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모두 뭐 보셨다시피 그 이도진 선수가 한 개의 라운드도 빼앗기진 않았어요.
네.
하지만 이도진 선수의 승리도 축하해주고 싶지만 안지훈 선수의 투지 역시 정말 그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자, 승리한 청코너 이도진 선수에게는 케이비엠 박정훈 부대표께서 트로피를 수여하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도진 선수는 역시나 또 슈퍼 밴텀급에서 또 유력한 또 우승 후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우승 후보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자, 이제 무패 전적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게 됐습니다. 여섯 경기를 치렀고 오늘 경기 승리로 오 승 일 무가 되는 이도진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본인이 케이오승을 거두지 못해서 좀 아쉬워할 수도 있는데요.
네.
아직 선수 생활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요. 네. <laughs>
케이오승을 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경기가 끝났고요.